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의 경이로운 장소 상위 Ten. 인간의 상상력을 사로잡는 숨막히는 풍경과 경이로운 자연 소개합니다. 일. 미국 그랜드 캐니언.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형 협곡으로 애리조나주에 위치한 그랜드 캐니언은 수백만 년에 걸쳐 콜로라도 강이 깎아 만들어 그 규모와 아름다움으로 유명합니다. 그랜드 캐니언에서는 캠핑, 하이킹, 래프팅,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전망대에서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어 일출과 일몰을 보는 것은 매우 인상적인 경험입니다. 이. 호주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세계에서 가장 큰 산호초 지대로 풍부한 해양생물 다양성으로 유명합니다. 아름다운 암초 형성 지대로 다이빙이나 스노클링을 통해 아름다운 코랄과 물고기들을 관찰할 수 있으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다이빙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 스칸디나 오로라 북극광. 북극광은 자외선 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으로 특히 겨울철인 구월부터 사월까지의 어두운 밤에 북극광을 관찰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북극광을 관찰하기 위한 투어나 가이드 서비스도 제공되고 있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북극권에서 볼 수 있는 오로라는 그야말로 자연의 경이로움을 보여줍니다. 사. 남미 아마존 우림. 세계에서 가장 큰 열대우림으로 생물의 다양성과 웅장함으로 유명하며 세계의 폐허를 막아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은 독특한 생태계 탐험에 관심이 있는 생태 관광객과 연구자들에게 가이드 투어는 생태계 보존 인식을 높이는 동시에 풍부한 생물의 다양성을 경험할 수 있게 합니다. 오. 아시아 히말라야 산맥. 히말라야 산맥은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를 비롯해 많은 고산, 천연자원, 문화적인 중요성 등으로 유명하며 알파인 트레킹, 산악 등의 활동을 즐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히말라야 산맥을 방문합니다. 히말라야 산맥은 등산객들에게 꿈의 목표 지점으로 여겨집니다. 육. 멕시코 파리쿠틴 화산. 천구백사십삼 년 멕시코 옥수수밭에 갑자기 나타난 파리쿠틴 화산은 활화산으로 멕시코에서 가장 활동성이 높은 대표적인 성층 분석부 화산으로 그 아름다운 경치가 끝내줍니다. 칠. 빅토리아 폭포 잠비아 짐바브웨. 빅토리아 폭포는 잠비아와 짐바브웨 사이에 위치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폭포로 두 나라 모두 이 폭포를 자국의 자연 경관으로 자랑스러워합니다. 방문 시에는 폭포의 물보라에 대비하여 우비와 보호용 장비를 준비하는 것이 좋고 아프리카 여행 중 놓치면 안 되는 아름다운 명소 중 하나입니다. 팔. 에콰도르 갈라파고스 제도. 갈라파고스 제도는 에콰도르에 위치한 자연보호지역으로 독특하고 다양한 야생동물로 유명한 태평양에 흩어져 있는 화산섬 그룹입니다. 갈라파고스 제도는 자연보호를 위해 엄격한 규제가 시행되고 있으며 방문객 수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방문자들은 가이드 동반하에서만 제도를 탐험할 수 있으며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구. 미국 옐로스톤 국립공원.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지역지열의 경이로운 야생동물 협곡이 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국립공원 중 하나로 미국 최초의 국립공원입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미국 워싱턴, 아이다호, 몬타나주에 걸쳐 있으며 넓은 면적과 다양한 자연 경관으로 유명하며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 공원 내에는 캠핑장, 하이킹로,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으며 가이드 투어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십. 볼리비아 살라르데 우유니. 세계에서 가장 큰 염해 사막으로 우기 동안 매혹적인 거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고산지대에 위치하여 해발고도가 높고 기후가 건조하며 이 지역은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염해 사막으로 매우 평평하고 백색의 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넓은 연판 위를 걸어다니며 독특한 사진을 찍거나 자전거나 전동 오토바이로 여행하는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는 화산, 온천, 고산지대의 동식물 등 다양한 자연 경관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